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도 한번 쉽고 예쁘게 머리 묶어볼게요. 머리 느슨하게 묶은 상태고요. 밑에 머리 반 나눠서 한쪽씩 할게요. 머리 고무줄 공간 만들어서 당긴 상태에서 위에서 이렇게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당긴 상태에서 위에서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벌려주신 다음에 남은 머리도 합쳐서 고무줄 당긴 상태에서 위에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밀듯이 밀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넣는 방향에 따라서 모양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고무줄 살짝 들어 올려서 저는 머리가 길기 때문에 최대한 짧게 이렇게 쏙 빼서 짧게 만들어줬어요. 그런 다음 이렇게 안 보이게 숨겨줬고요. 오늘 헤어도 쉽게 하려고 했으니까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한번 묶어보세요.